니들 물이 중요해?
중요하죠.
오, 나 이거 옛날에 이거 안 되었어.
아니 그 어제부터 먹던데 그 뭐예요? 된장국인가?
우엉차야.
와, 나 이거 옛날에 이거 안 되었어. 200호 준비.
200호?
저도 윤기랑 같이 하게 하나 더 준비해 줄 수 있나요? 아, 요새 윤기랑 취미 엄청 같이 해요.
아, 100호 그려보니까 200호 할만 하겠더라고.
저는 100호로 해주세요.
잘하고 있네 뭐.
아, 윤기 저랑 요새 그 노래 같이 불러요.
아, 진짜로?
저랑 요새 매일 듀엣하고 있어요. 윤기 요새 노래는 어떻게 돼가냐? 부르고 있어? 형이랑 가서 듀엣 해야 되는 거 알지?
해야.
노래 한번 정해보자고 다음 듀엣곡.
어제 내가 어제 연습했어. 걱정 말아요 그대 연습했어. 되더라고 이제.
뭐 하는데?
걱정 말아요 그대 그.
오케이.
되더라고.
또 그거야? 그거 했었잖아.
카메라에 안 담겼잖아요.
오케이.
그거 한번 다음에 해야지 그.
오케이, 걱정 말아요 그대로 간다.
와, 좋다.
이게 우리 낚시 컨셉으로 나 듀엣곡 하나 내자. 물고기를 어기라 니 여차. 그렇군데. 윤기야, 뭐해?
방금 일어났어요.
밥 먹을까?
지금이요?
어.
점심에 먹지 왜?
11시야 지금.
그럼 이제 슬 점심 먹을 준비해야겠다.
오케이. 나 수상가옥에서 야, 윤기야, 우리 수상가옥 잘래?
정우랑 같이 가볼까?
수상가옥에서 자고 낚시하고 자고 낚시하고 해볼래?
어? 뭐라고? <laughs> 그 정도로 낚시에 심취 있지는 않아요, 내가.
아, 한 번쯤 해보자고, 한 번쯤. 낚시해볼까? 윤기야, 낚시할래?
일단 짐 좀 형 좀 정리 좀 하고, 형 정리 다 했어요?
아니, 정리 굳이 할 게 있나?
나 별로 할 건 없는데 일단 갔다 올게요, 내가.
나 하고 있을게.
네, 밑에서 하고 있어요. 나 금방 갈게.
잡으면 어떡하지? 아씨, 벌써 설레네.
일주일 동안 한 번이라도, 한 마리라도 잡자가 우리의 목표로 합시다.
오케이.
우리 많이 욕심내지 말고.
한 마리도 못 잡으면 접어야지.
아니, 형처럼 낚시에 진심인 사람이 없는데 형처럼 못하는 사람도 없는 것 같아.
야, 못하다니, 임마. 나 낚시, 임마. 두 달에 한 번. 그 정도면 진심도 아니지.
어우! 야, 어우, 야, 물 완전 차가워.
왜?
야, 운전하는 애들 잠 깰 겸, 야, 세수 좀 해야겠다.
아, 나 세수 좀 할까?
아우!
형 세수 좀 해.
차가워?
세수 좀 해.
얼마나 차가워?
얼음물이야.
얼음물이야?
아우,
야, 윤기야.
에?
조립해야 돼.
저 조립하고 있는데요, 지금.
화로. 야, 이거 3단인데 좀 복잡해. 아니, 복잡하다기보단 꼽을 게 많아.
나 이거 먼저 하자. 야, 하나씩 하자, 하나씩.
내가 봤을 때 이거 봐봐.
헷갈려서 뭐가 뭔지 모르겠다.
이게
나 뭔지 모르겠어.
얘가 그릴 아니에요? 얘를 뭐 어떻게 해야 돼요?
이거 비닐 다 벗겨요?
우리끼리 하자.
그러니까 뭐 우리끼리 딱 해서 성공을 해야 될 것 같아.
야, 근데 나는 이런 등산 같은 거 되게 오랜만에 해보는 것 같아.
나도 진짜. 나 해보려 그랬는데 못해서 휴가 때.
그러니까 솔직히 누가 요즘 우리 같으면 더더구나 시간이 많이 없잖아. 누가
나 휴가 때 했는데 아차산
나 휴가 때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못했어.
나도 쉴 때 항상 등산했어.
어디 가는데요?
아차산 갔다 왔어.
아, 형은 다녀요? 산 타요?
나 아빠랑 갔다 왔어.
형 굉장히 잘 사는 형이네.
인생은 김석진처럼.
인생은 해야 된다. 인생은 언제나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
나는 그냥 진 형이 좀 대단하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이 형은 한결같아 진짜.
대단하죠.
아, 진짜 대단.
진짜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up down이 좀 있잖아. 어쩔 때는 이제 up 될 때도 있고 어쩔 때는 좀 다운될 때도 있고 그 주기가 있는데 그 전에 보던 그 형이랑 똑같아.
이거 혹시 대단하다 아니면 대단하다? <laughs>